하진이 로션 바를까요? 네. 잠깐만. 자. 네, 줄게요, 줄게요. 우와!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하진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해야지. 먹지는 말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에이, 먹었어. 에이, 예쁘다. 아이, 좋아. 또 줘요? 네. 아, 됐다. 응? 이쪽, 이쪽 손. 하진아 하기 전에 봐봐. 어떻게? 이거를 짱짱짱짱짱짱. 아, 예쁘다. 이제. 아, 예쁘다. 또 해. 이번에는 로션을 다 썼네. 됐다. 아, 예쁘다. 자, 여기 또 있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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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리도 발라주자. 이렇게 다리도. 다리도 발라주고 이쪽 다리도. 또 줘요. 또 줘서 또. 또. 이쪽 다리도 이쪽 여기 붙어봐. 여기 발라봐. 아유, 잘하네. 아유, 잘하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에, 여기 손등도 발라주고. 응, 또 주세요. 또 주세요. 우와, 이번엔 왕건이다. 이거 어떻게 해? 이렇게 많은 거는 딱 찍어서 여기 얼굴. 입 옆에 하지 마시고. 다리, 다리, 다리. 다리, 다리도 여기 있네, 아직도 여기, 여기. 여기 또 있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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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다리, 다리.